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은 시험이나 발표처럼 떨리는 일을 앞두고 우황청심환을 복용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우황청심환은 불안감과 긴장감을 완화시켜준다고 알려져 있어 떨리는 일을 앞두고 많은 분들이 복용하는 유명한 의약품이지요. 그런데 이 우황청심환의 가격이 최대 2배까지 오를 거라는 충격적인 소식이 들리고 있다는 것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 가격이 너무 상승하다 보니 우황청심환을 싸고 있는 이 금박이라도 없애고 가격을 유지하면 안 되냐는 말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황청심환의 가격에 숨겨진 슬픈 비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우황청심환은 먹는 방식에 따라서 마시는 제품과 씹어먹는 제품이 있습니다. 우황청심환의 성분을 보면 우황, 사향, 인삼을 포함해서 25가지 한약 성분이 복합적으로 담겨 있는데요. 이 중에서 우황청심환의 핵심 성분을 뽑자면 우황과 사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핵심 성분인 우황과 사향이 가격 폭등의 원인이 되어버렸습니다. 핵심 성분 중 하나인 사향은 과거부터 이미 우황청심원의 가격을 지속적으로 올리는 범인인데요. 사향은 사향 노루에게서 얻어내는 성분으로 한 마리당 10에서 30g밖에 나오지 않는 귀한 약재입니다. 우리나라 사향 노루에게서 사향을 얻으면 좋겠지만 사향 노루는 멸종위기 야생생물 1급으로 사향을 국내에서 얻기는 어렵고 수입을 통해 의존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사향을 수입하던 나라 중 하나가 바로 러시아였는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따라 시베리아산 사향이 많이 귀해지면서 가격이 많이 올라가 버렸지요. 그래도 사향은 어찌저찌 대체제를 만들어내었는데 사향 고양이로부터 영묘향을 추출하여 사용하거나 합성 사향인 엘무스콘을 대체제로 사용하고 있답니다. 그런데 이번 우황청심원의 가격 폭등을 일으킨 원인은 다른 핵심 원료인 우황인데요. 우황은 소의 쓸개에 생기는 담석으로 우황청심원의 필수적인 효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향과 마찬가지로 우리나라에서는 수입산 우황에 의존을 하고 있답니다. 우황은 일반적으로 방목으로 키우는 소에서 주로 추출되어 약재로 사용되는데요. 방목한 소는 농가 입장에서 생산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생산성을 위해 농장 사육을 늘리며 우황의 채집량이 감소했죠. 게다가 어린 소의 고기가 인기가 많아지면서 예전보다 도축 연령이 빨라져 버렸기 때문에 소의 쓸개에 담석이 생길 시간이 줄어들어 우황 채집량도 줄어들어 버렸답니다.
업체 측에 따르면 2023년 기준으로 우황의 연초 가격보다 연말 가격이 130%나 증가했다고 해요. 그래서 제약사에서는 일부 제품을 단종시키는 것으로 결정하기도 했다고 하죠. 마지막으로 귀한 몸인 우황청심원을 어떻게 복용하는 게 좋을까요? 지금 당장 진정이 필요할 때는 바로 마셔주면 되고, 면접, 발표를 앞두고서는 1시간 전쯤에 복용하면 되는데요. 우황청심원 복용 1시간 이후 교감신경이 완화되고 2시간 이후에는 본래 상태로 되는 걸 확인한 연구가 있기 때문이지요. 다만 해당 연구는 42명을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를 수 있음을 꼭 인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교감신경이 완화되면서 누군가는 졸릴 수 있기 때문에 사전에 미리 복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을 정리하면 우황청심환은 비싸질 것 같고, 복용 방법으로는 지금 진정이 필요할 땐 바로 복용하고 중요한 일을 앞두고는 1시간 전에 복용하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